아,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지금 연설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재명 대표가 인기가 많습니다 차례대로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연설이 아니라 낭독입니다 낭독 야오당 대표 낭독이 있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12.3 4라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권정 질서를 파괴하고 국민주권을 찬탄하는 내란 세력의 야욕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야5당일동은 법원의 윤석열 구속 취소 인형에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그리고 사실상 내란 공범의 길을 가고 있는 검찰총장을 강력하게 규탄하며 검찰의 즉시 항구를 촉구합니다. 천년이 자행한, 자행한 내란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법 기술을 동원해도 그날 밤 무케와 선관이가 침탈당하고 무장 병력이. 야 진짜 오늘 많이 보였습니다. 지워지지 않습니다. 저 앞에 건물 밑에 뭐 인도 해가지고 서 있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 근처 이 넘어도 장기 동지를 장기 동지를 그 광장에도 엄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민은 이미 윤석열을 파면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내란 수개가 권리를 회복하는 것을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내란 수개 윤석열은 탄핵 당한 후에도 반성은커녕 체포 방해를 지시하고 법원 폭동을 선동하고 거짓말로 국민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국민 의힘과국민 그 수를 향한 부각적 감동을 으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내란 세력은 아, 끊임없이 아, 국민 분열을 아, 선동하고 아, 나라를 아, 곤란의 소용돌이로 아, 몰아넣고 있습니다. 아, 네. 윤석열 파변 이후에도 권정질서와 민주주의에 불복하고 주권자를 배반한 채 내란을 이용하려 했거든 아, 어머님이 우리에게 오고 있듯이 내란 속의 윤석열과 내란 세력의 파락이 성공한 듯 보여도 언법의 심판, 국문의 심판, 역사의 심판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국민이 승리할 것입니다. 정의가 승리할 것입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은 12월 3일 밤 전갑차와 천팔도. 맨손으로 막아냈습니다. 이렇게... 아, 12월 14일 탄핵 열차를 아... 국회로 아, 나가라고! 완전히 입발새로 아, 안 보인다고 우리는 오색빛이 넘실거리는 이곳 광장에서 저들의 은사 반란을 완전히 진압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야 날씨도 오늘 좋고 아, 바람이 많이 불고 있지만 춥지는 않습니다. 아, 네, 봄은 네, 조금은 완성하셨습니다. 우리 가까이 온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빨리 윤석열을 파멸시키고 진정한 에, 우리나라의 봄이 와야 되겠죠. 네, 진정한 봄이 와야 됩니다. 진정한 봄이 되어야, 함께 되어야 함께 됩니다. 우리의 내빈 주권을 교체하는 것을 엄중히 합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 구절을 세번 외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각당 대표님들께서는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야오당 공동 대란 종식, 민주헌정수 윤석열 파면 촉구 범국민 대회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 진짜 감사드립니다. 금방에서 아, 한 야오당 연대 집회 범국민 대회는 끝났습니다. 끝나고. 우리가 광화문으로 그러니까 이동해서 시민 대행진을 할 것입니다. 이동시 별도 진행